꿀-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구꿀팁 호스트 동동이입니다. 오늘은 연말연시를 맞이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봉사로만 무려
5804시간.
2022년 서구의 봉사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봉사왕님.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성남 1동에서 지금 주민들을 위해서 유통장을 맡고 있고요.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 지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열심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봉사에 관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이웃을 위한 봉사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웃을 위한 봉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르신을 대상으로 이제 병원 진료를 하실 때 보호자처럼 병원에 같이 가드리는 병원 동행 봉사하고, 남성 이제 은퇴자들이 간식을 직접 만들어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 전하는 삼식 한 끼 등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마을에서 다 같이 할 수 있는 봉사도 있을까요?
그럼요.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는 봉사도 참 많아요. 각 동과 연계해서 진행하는 봉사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운행 중인데요. 읍면동 플랫폼 사업으로 가자 이동에서는 반찬 나눔 공유 부엌, 마전동에서는 다은이 띵동 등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을 맞이해 김장김치, 고추장 나눔, 눈치우기, 연탄 나누기 등 마을 내에서 이루어지는 따뜻한 나눔 봉사도 많습니다.
오, 대단하네요. 제가 모르는 봉사활동도 정말 많았네요. 그럼 혹시 이색적이라고 생각한 봉사활동도 있었나요?
네, 많은 분들이 봉사활동이라고 생각 못 하시는 독특한 봉사들도 참 많습니다. 바로 지구를 구하는 봉사활동이죠. 반려견과 함께 산책도 하고 환경도 지키는 독특한 플로깅이 있고요. 소등 캠페인, 불을 끄고 별을 켜다, 나무 심기, 미세먼지 안녕, 안녕한 지구 등이 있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탄소 중립 생활 활동을 하는 그린 상륙 작전 V도 있습니다.
우와, 저도 하고 싶어요. 봉사활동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아주 참 간단해요. 1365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온라인 자원봉사 교육을 이수한 뒤 본인이 원하는 자원봉사를 선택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열심히 봉사하시면 끝이에요.
봉사에 대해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운 것 같네요. 봉사왕과 함께한 오늘의 서구 꿀팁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연말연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그리고 마을과 지구를 위한 봉사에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맞아요. 아직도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는 곳이 아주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봉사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